친구들 반가워요. 우리 오늘 새로운 두 친구가 왔어요. 잠깐만 일어서서 박수로. 네, 좋아요. 앉아 있어도 돼요. 이름 알려주세요. 이강일, 이예진, 5학년, 6학년. 반가워요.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오늘은 모범적인 리더 디모데전서 말씀을 우리 계속 나누어 볼게요. 다 함께 시작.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기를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라. 디모데전서 3장 1절에서 4절 말씀. 아멘. 우리 가운데 수련회에 있어서 아마 디모데전서 이야기를 잠깐 까먹을 수 있으니 우리 잠깐만 돌아볼까요? 디모데전서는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에베소에서 목회를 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쓰는 편지라 그랬죠. 그렇죠? 에베소 교회는 사도 바울 선생님께서 2년 넘게 이곳에서 두란노 서원도 세우고 가르치면서 세워진 교회예요. 바울 선생님 떠난 다음에 들려오는 소식에 의하면 대체로 건강했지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다는 거, 아쉬운 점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중에 뭐였어요? 혹시 기억나는 사람?
기억나는 사람? 누구세요? 신앙의 핵심을 이 사람들이 자기들 익숙한 방식, 당시 헬라 문화의 익숙한 방식, 논쟁하고 토론하고 족보 이야기하고 신화 이야기하면서 이렇게 잘 토론하면 마치 내가 신앙이 좋은 사람으로 하는 이런 아쉬운 점, 잘못된 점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에서 막 어떤 결론을 도달하고 어떤 연구에서 어떤 결과에 도달하면 마치 자기가 그렇게 성숙한 사람인 것처럼 행동했다는 게 문제였던 거예요. 바울 선생님께서는 그게 아니라 내 안에는 착한 양심, 선한 양심, 깨끗한 마음, 거짓 없는 믿음에서 나온 사랑, 이것이 우리 신앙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내가 새로운 사람으로 살아가는 모습이에요. 두 번째, 에베소 교회 당시 대부분은 일반 시민들이었고 시간 지나다 보니 귀족들도 몇 명 참석하게 되고 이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인 성도님들 입장에서 귀족들, 왕들에 대해서 좋은 감정이었겠어요? 나쁜 감정이었겠어요? 기억나요? 새로운 이야기예요. 완전 새로운 <laughs> 이야기처럼 듣는데 안 좋은 감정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 귀족들이 대부분 토지를 소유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일반 시민은 거기 가서 일을 해서 일당을 벌어서 살았다는 거예요. 신분 상승 혹은 개선, 환경의 개선 굉장히 어려운 구조였어요. 그러다 보니 일반 시민 입장에서는 여기로 집중, 일반 시민 입장에서는 저 귀족들, 우리를 착취하는 나쁜 사람들, 저들은 복음을 받아들여서는 안 돼. 저 나쁜 왕들, 복음을 받아들여서 예수 믿고 구원받으면 그건 절대 있을 수 없는 일이지 하고 이런 적대심이 있었다는 거예요. 근데 바울 선생님께서 이 부분을 갖고 아니야, 왕들과 귀족들 위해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위해 기도하라. 왜냐하면 하나님은, 예수님은 모든 사람이 하나님께 돌아와서 복음의 은혜를 받고 구원에 이르기를 바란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모든 사람 위해서 대신 죽으셨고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그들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유익하다는 거예요. 세 번째, 오늘 할 거예요.
에베소 교회가 건강하게 잘 성장하고 있었지만 앞에 이 두 가지 문제점들이 걸림돌이 있어서 신앙에 방해가 됐다는 거예요. 하나는 끝없는 족보, 쓸데없는 데 에너지를 쏟는 것. 또 하나는 같은 교회지만 내가 적대시하고 있는 마음이 있어서 이 마음 때문에 나의 신앙 성장에 걸림돌이 됐다는 거예요. 오늘은 세 번째 할 거예요. 바울 선생님께서 교회 감독은 어떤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고 오늘 읽었던 말씀의 조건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말씀 나누기 전에 이런 사람이 있다고 생각해봐요. 이런 두 사람이 있어요. 한 친구는 힘이 좋고 키도 크고 덕지도 좋아서 친구들의 장난감도 뺏어가고 사랑이의 토끼도 뺏어가고, 왜 내가 갖고 싶으니까 저 친구는 핸드폰 좋아 보이네? 내가 잠깐 놀아야지 뺏어가고, 저 친구 공부 잘하네? 방해해야지 막 이렇게 하고, 이런 친구 김태호라는 이런 친구가 있었어요. 또 한 친구가 있어요. 서태호로 바꿀게요. 예. 서태호라는 친구는 키도 크지 않고 그냥 평범해요. 근데 친구들이랑 잘 지내요. 혹여나 다른 친구가 시은이가 내 걸 갖고 놀겠다 그러면 그래 잠깐 놀아. 흔쾌히 양보도 해요. 가끔은 사랑이랑 싸울 수도 있어요. 근데 싸우지만 또 잘 풀고 잘 해결해요. 그러면 김태호가 좋은 친구일까요? 서태호가 좋은 친구일까요?
김태호. 아, 김태호.
서태호, 그쵸? 가상인물이에요, 둘 다. 이 김태호는 그렇게 행동하지 않아요.
두 명이 김태호 말고 서태호가 정태호, 이태호.
이렇게 이런 이야기가 재밌네, 그치? <laughs> 응.
분이 전사님이랑 너무 비슷해요. 이름도 같고 뭔가 성격도 비슷해요.
전혀 다른 사람이에요. 모범적인 리더는 어떤 사람을 세워야 될까 했을 때
모범적인 리더는 좋은 사람 아니야?
한번 나누어서 적어봤어요. 첫 번째, 선한 일을 사모한다. 두 번째, 책망할 것이 없어야 한다. 세 번째, 한 아내의 남편으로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고 나그네 잘 대접하고 잘 가르치며, 넷째는 술을 즐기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고 구타하지 않고 다투지 않고 관용하며, 마지막으로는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완벽한 사람이라는 거 아니에요?
일상적으로 우리가 쉽게 찾아볼 수 있어요, 사실은.
아니, 책망할 것이 없다는
여러분 친구들의 아빠를 보면 아마 되게 닮았을 거예요.
책망할 것이 없다는
김은우 씨, 아빠랑 닮았나요?
아니요? 네.
<laughs> 좋아요.
아닌 것 같아요.
안 같아요? 설명 한번 해볼게요. 선한 일을 사모한다. 그러니까 교회의 감독, 리더 자리로 서고자 한 사람은 나 높은 자리에 있어서 모든 사람을 통치해야지 이런 마음이 아니라 좋은 일, 의미 있는 일, 하나님의 뜻, 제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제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이런 좋은 마음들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반대로 선한 일을 사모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겠어요? 나 마음대로 할 거야. 나 힘세. 나 돈 많아. 나 공부 잘해. 나 예쁘게 생겼어. 나 잘생겼어. 나 마음대로 할 거야. 이런 모습이 아니라 좋은 마음, 의미 있는 일, 책망할 것이 없으며,
잘못한 게 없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누가 봐도 좋은 친구, 누가 봐도 좋은 사람, <laughs> 누가 봐도 축구 잘하는 친구, 누가 봐도 책망할 것이 없는 거예요.
어?
마음이 따뜻하고 바르고 선하고 깨끗한 양심, 바울 선생님께서 얘기했던 좋은 마음들이 다 있는 거예요. 책망할 것이 있다는 거는 뭐예요? 되게 대체적으로는 좋아 보이는데 이 단점 때문에 리더로 세우기에는 아쉽다 할 수는 있겠죠. 세 번째, 한 아내의 남편으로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잘 가르치며. 친구들, 한 아내의 남편으로 절제하며, 절제, 신중, 단정, 이 단어들을 준 느낌이 어때요?
근데 왜 남자만 없대요? 왜 한 아내 남편이에요?
그 당시에는 대체적으로
결혼하지 않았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왜 아내?
그쵸, 결혼 안 했을 수도 있죠.
아니
그래서 감독직을 하면 결혼하는 게 더 낫겠다.
근데 왜 여자만요?
이유를 에?
여자만요? 여자는 왜 리더를 못해요?
여자도 할 수 있어요. 이 당시 사회가 이렇게 가부장적인 사회라 그래요. 지금은 달라요. 당시 사회가 그렇게 인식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는 보면 하나님의 남편이라 그래서 권력이 굉장히 많아 보여요. 전혀 그렇지 않아요. 절제해야죠. 신중해야죠. 단정해야죠. 전혀 내 마음대로 하고 싶은 사람이 아니에요. 뭔가 줄로 그어놓은 느낌이에요. 이 틀 안에서 잘 바르게 행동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그네를 대접하는 타인의 필요에 적극적으로 도와주는 사람, 잘 가르치는 사람, 삶이 본보기 돼야 돼요. 그리고 그 삶의 지혜를 또 잘 나눌 수 있어야 됐어요. 술을 즐기지 않는다는 건 뭘까요?
술을 먹지 않아요. 술 취하지 않다.
술을 즐기지 않는다는 거는 어떤 즐거움에 푹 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아, 핸드폰 해야지, 핸드폰 계속 하는 거. 아, 게임 해야지, 게임 계속 하는 거. 아, 만화책 열심히 봐야지, 만화책 계속 보는 거. 아, 밖에서 열심히 뛰어놀아야지.
이건 좋은 거 아니에요, 건강?
근데 그것만 생각해요. 눈 감으면 밖에 나가서 축구할 생각만 해요. 공부할 시간에도 아, 선생님 빨리 끝내주세요. 저 당장 체육 시간 하고 싶어요. 이 생각만 해요. 그러면 문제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돈을 사랑하지 않는 거, 이게 흔들리지 않는 사람. 이익이 되면 뭔가 하고 이익이 되지 않으면 아무것도 안 해. 상대방이 나한테 잘해주니까 그래 내가 잘해, 나도 그럼 이 정도는 할게라고 아닌 거예요. 구타하지 않고 다투지 않고 관용하고 타인과 원만한 관계를 잘 형성하는 사람. 가끔 분쟁이 있고 가끔 다투다 하더라도 그 문제를 슬기롭게 잘 풀어나가는 사람. 마지막으로 친구들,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 한 가정에서 아빠로서의 좋은 아빠, 남편으로서 좋은 남편, 모범적인 삶이 되어서 아이들이나 아내나 선망하는 대상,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감독이 될 수 있다고 해요. 우리 바울 선생님께서 교회의 리더를 세우는데 이런 이야기를 해요. 살짝 이상하지 않아요? 원래 생각하면 교회 리더가 된다면 뭔가 신비한 체험을 하거나 바울처럼, 사도 바울 선생님처럼 길에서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난다거나, 아니면 학식이 굉장히 높아서 뭔가 연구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설명도 잘하고 그래서 사람 설득도 잘하고 전도도 잘하고 이런 사람이 리더가 돼야 된다고 하지 않아요. 오히려 극히 일상적인 성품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좋은 사람, 깨끗한 마음, 선한 양심, 이런 것들 얘기를 해요. 반대편에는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생각이 내키는 대로, 이런 사람이 반대편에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들은, 반대편에 있는 이런 사람들은 교회 리더에 할 수가 없다 그래요. 그러면 교회 리더의 조건만 이렇게 딱딱한가요? 아니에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이 선한 삶의 방향, 선한 사람의 모범적인 답안이에요.
내가 마음대로 하지도 않고 내 기분이 내킨 대로 하지도 않고 선한 일을 사모하고 절제하고 신중하고 사람들 아끼고 사랑하고 내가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마음을 은혜 받아 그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닮아가야 될 본보기라는 거예요. 참된 리더라는 거예요. 우리 여름 성경 캠프 때 주제가 뭐였죠?
하나님께 경배.
그렇죠. 하나님만, 그렇죠. 나는 하나님만 예배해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딸로 나는 하나님만 예배하고 살겠습니다. 나에게는 하나님만 가장 중요합니다. 하나님 뜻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며 살겠습니다. 라는 게 우리의 중심 주제였어요. 그 구체적인 답이, 그 모습이 오늘 보였던 말씀으로 보여주고 있어요. 친구들 삶에서도, 친구들 관계 속에서도, 부모님과 관계 속에서도, 선생님과 관계 속에서도 여러 가지 내 마음과 충돌한 모습을 발견할 수가 있어요. 그때 나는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고 싶어 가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딸로서, 하나님의 아들로서 어떻게 행동해야지 고민해보고 기도하고 좋은 모습으로 행동해야 합니다. 말씀 마칠게요. 마지막으로 우리 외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주 너희 하나님께 경배하고 다만 그를 섬기라. 마태복음 4장 10절 말씀. 아멘.
이거 뭔가 노래 나온 것 같은데. 맞아, 나왔어.
좋아요. 주기도문 같이 해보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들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른데요?
네, 조금 달라도 뜻은 같아요. 전도사님 기도하고 우리 예배 마치겠습니다. 헌금, 우리 헌금하고 네? 네? 내게 가자. 감사합니다. 두 손 모으고 전사님 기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지음이 두 손 모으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 말씀도 나누고 찬양도 드리고 헌금도 드렸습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삶에 찾아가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하여 주시고 우리 친구들 하나님 앞에서 더 바르고 따뜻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변화되며 더 나은 사람으로 세워주십시오. 계약하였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지혜 주시고 에너지를 주셔서 학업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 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분반 공부할게요.